아... 우니 삼, 이, 일 stream on. 자, 태양만세. 어, 과제 너무 많아요. <laughs> 과제 겁나 많아요. 예, 르네요. 과제 장난 아니게 많아요. <laughs> 장난 아니게 많은 과제 해야 하는데, 아, 그냥 방송 켜버렸다. <laughs> 근데 과제가 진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다 보니까 오늘은 방송하다가 과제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아홉 시 일 분이죠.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게임을 해. 방송을 해. 그 다음에 <laughs> 과제하러 갈 거야. 아, 해야 돼. 이게 안 하면 졸업을 못해요. 야, 나 졸업 좀 하자. 졸업장을 받으려면은 방송하다가 뛰쳐가야 돼요. 진짜 어쩔 수가 없어. 너무 급해요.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자, 그러므로 오늘 방송은 빠르게 빠르게 갑시다. Next block. 어, 얘 엘소드 할 거 있냐? 업데이트 했어? 음... 롤 태그. 나 롤 안 해요. 롤 접은 지가 언젠데. 빵하. 아, 맞다. 롤 뭐 대규모 업데이트 한다며요. 궁금하긴 해요. 롤 어떻게 바뀔지. 근데 관심은 없다. 옛날에 잭스 일 티어 때가 재밌었지. 그 잭스 일 티어 내려온 이후로는 딱히 관심이 없다. 리티아 일 티, 뭐 일 라인 coming soon, 테마고, 음, 음, 사전 등록 이미 했죠? 뭐 나오나?
나한테 의뢰를 맡기겠다고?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어? 웬만한 돈으로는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음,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어.
못 참지.
날 궁금하게 하는 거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에스씨비 스코어 이, 아,
혹시 날 더 강하게 해줄 새로운 마법?
음.
금기의 탐구자 리티아! 사전 등록 계약 진행 중!
어떻게 나올지가 감이 안 잡히는데? <laughs> 광부야? 노가다 뛰는 그냥 공사판에 김씨라고? 리씨라고? 무슨 국외음화 되다 말하냐? 이씨라고 해. 차라리 이티야. 이티야 되게 한국적이네. 그래, 티야. 야, 어떻게 나오려나? 일단 확실한 거는 딱 봐도 개캐가 분명해요. 지금까지 엘소드가 신캐가 약했던 적은 없어. 진짜 없어요. 야, 에드도 신캐 때는 개캐였어. 말도 안 되게 사기였는데 뭐 지금에야 약하거나 그럴 텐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사기였기 때문에 와, 어떻게 사기가 될라나? 스킬도 재밌는 게 있어야 될 텐데. 음, 음. 요거 읽어보니까 크리에이터로 등록될 경우 엘소드 무관한 영상 업로드 시 엘튜브 콘테스트 선정에 영향 미친대잖아요. 못해요. 할까 말까 고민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이건 못해요. 왜냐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선택된다는 말도 없고 그냥 약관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진짜 이거 <laughs> 할 거면은 고객센터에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엘튜브 콘테스트로 선정되나요? 그리고 엘소드와 무관한 영상 업로드요? 그러면 개인 방송하다가 요거 엘튜브로 선정이 안 될 수도 있나? 이거 다 물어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이만한 가치가 없어요. <laughs> 진짜로 이거를 일반 스트리머도 접근하기 쉽게 뭐야 이거 엘튜브에다가 뭐 진입장벽을 좀 낮춰놔야 되는데 오직 엘소드만 하는 스트리머나 오직 엘소드 컨텐츠만 올리는 크리에이터만 참여가 가능하다 보니까 괜찮긴 해요. 문제는 이게 기간을 알려주면은 다른 영상 딱딱 그 뭐야 어 비공개로 잠깐만 돌리면 되는데 문제는 기간이 안 써 있어요. 이거 엘튜브 콘테스트, 아니, 엘튜브로 선정된 사람, 선정된 사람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다. 이게 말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못해요. 야, 내 방송 해야지 나는. 지금 영상 편집해서 렌더 끝낸 게 그냥 진짜 제 영상이에요. 뭐지? 첫 번째 시리즈 알리는 다키스트 제로가 이제 렌더 끝났거든요? 근데 그게 엘소드랑 관련 있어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못 올려요. 아니 이거 엘튜브 신청도 못해요. 엘튜브랑 전혀 관심이 없기, 뭐 관련이 없기 때문에 어허, 함부로 못하는데. 그럼 오늘 뭐하지? 철권을 할까? 스파를 할까? 엘소드를 할까? 할 거는 많네요. 좋네요. 할 게 많아서. 엘소드 할까? 엘소드 한다 해도 엘소드는 할 게 없는데. 엘소드 대전이나 할까요? 아니, 업데이트가 없어. 뭔 놈의 게임이. 안녕하세요. 엘소드 디렉터 이동신입니다. 무빙갓 형님 관심 없어요. 자, 이번 주는 뭐가 추가되었을까요? 정기 점검. 저번 주잖아. 이번 주는 그냥 없는 거야? <laughs> 대단하다. 이번 주는 네, 없애버렸어요. <laughs> 엘소드 대단해요.
자, 이번 주 뭐가 나왔을까요? 업데이트가 없어요. 정기점검 안내. 이거 아니잖아. 아, 다 공지로 다 때려 넣었어. 업데이트 내역이 없어, 이 게임은. 진짜 홈페이지 한번 싹 다 갈아엎어야 돼. 컨텐츠가 없어요. 아, 업데이트 내역이 없어요. 이건 저번 주잖아. 이번 주, 이번 주는 며칠이냐? 그래, 십이월 삼십일, 십이월 삼십일 업데이트자가 없네. 뭐야 이게? <laughs> 어, 그지 같은 거. 하여, 불꽃이요. 없어. 어, 엘소드 못하네. <laughs> 할 게 없어. 업데이트가 없어요. 공지 십이월 육일 예상. 다음 주에 업데이트 한대요? 아, 아, 전날 거 봐야 되나? 수요일 거를 봐야 되나? 목요일 당일 걸 보는 게 아니라? 없는데? 수요일도 없는데? <laughs> 이거 뭐야? 수요일 어디다 빼먹었어, 엘소드. 이번 주에 뭐 했어, 얘네? 플레이 불성실 단속 안내. 아, 단속 말고 업데이트 뭐 했어, 이거? 얘들 게임 뭐 했어? 아, 업데이트 뭐 했어? 안 했네. 십이월 칠일이 신캐 출시긴 한데 검수 중이라네요. 음, 그치, 검수 한번 해야죠. 저번에 라비 사태처럼 진짜 밸런스 갈아 마시지 않는 이상 진짜 그런 제이 차 라비 사태가 일어나면 큰일 나요. 진짜 그나마 남아있던 유저들도 다 떠나요. 아, 아, <laughs> 넥슨 그 사태, 그 손가락, 그 손동작 때문에. 아이고, 제 넥슨 고생이 많아요. 야, 넥슨은 뭔 죄냐? <laughs> 던파가 그렇게 크다는데 이거 무슨 도트에다가도 그 손동작 넣고 또 뭐 있어요? 진짜 별의별 거 다 넣었대잖아요. 별의별 거에. 아이고, 아, 도대체 그쪽, 어? 이상한 사상을 가진 사람은 이상한 사상을 가졌으면은 솔직히 자기들끼리만 하든가 해야지. 왜 전혀 관련 없는 사람에게, 어? 영향을 줘가지고 말이 안 돼요, 솔직히 그거. 솔직히 그냥 싹 다 손해배상으로 물어야 돼. 아니, 넥슨이 뭔죄야, 솔직히. 넥슨은 죄가 없어. 돈을 주고 일을 맡긴 죄밖에 없어. 일 맡기는 거 봐봐요. 일 맡기는 게 대단한 거라니까? 일 주는 거에 감사해야지. 아니, 돈을 주고서 일을 맡겼으면은 그 돈의 값에 맞게 일을 해줘야지. 뭐 되지도 않은 이상한 거 넣어놔가지고. 아유, 넥슨 잘 되겠지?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넥슨. 에이.
설마 막 새로운 업데이트 다 연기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검수하느라? 진짜? 검수하느라 신작 안 나오면은, 아니면은 이거 뭐야, 엘소드 신캐 안 나오면은 큰일 나는데. 과제를 내팽개치고 오시다니 대단하군요. 아, 걱정 말아요. 이제 곧 있으면 하러 갈 거예요. 열두 시 하러 갈 거예요. 일단은 방송하다가, 방송할까 말까 고민 엄청 했거든요. 아, 이번 주는 과제가 너무 많아서 못하겠습니다 하려다가, 아, 그래도 방송 안 하는 건 그러지 않나 해서. 철권 데스매치 할까요? <laughs> 철권 데스매치? 아, 이 시간대에 많을 거야. 그래, 랭크를 건 데스매치를 합시다. 신캐 검수는 끝났는지, 어, 끝났는지 뭐 있어요? 영상 올라왔습니다. 아, 그거. 음. 따끈따끈한 킹 있는데 딱 마침 워리어라. 오, 저랑 랭크 잠깐만 또 끝나? 아닌가? 조금 내가 낮았나? 철권 일단 한번 켜봅시다. 까먹었어. 테켄 세븐. 어, 오늘 방송은 빨리 해야 돼요. 이 노가리 할 시간도 없어. 이제 두 시간 뒤면은 바로 가야 돼. 스파식스? 오늘 스파식스 할까 철권 할까 고민했는데, 아니 엘소드 할까? 스파식스? 아, 스파식스 할까 그냥? 철권 하는 것보다? 어... 아, 뭐하지? 스파? 철권? 어, 엘소드에서 나온 신캐 본 적 없어서. 그래, 엘소드 너무 독보적이에요. 진짜 그냥 근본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아, 철권을 할까? 철권 키긴 했는데 당장 끄면 되고 뭐 하질 않았으니까. 아, 워리어 라인 랭크 똑같구나. 노래 겹친다. 아, 철권을 할까 스파를 할까? 음... 스파냐 철권이냐. 음... 스파냐 철권이냐. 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왜 디렉터가 날라가? 왜 디렉터가 날라가? 설마 디렉터가 아는데 모른 척 모른 채 했대요? 아이고, 그럼 갈아야 되는 거 맞긴 한데. 아, 스파냐 철권이냐. 자, 스파를 하면은 장점이 그동안 안 했던 컨텐츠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트래픽량이 많다. 새로운 유입이 많다. 다시 말하면. 근데 문제는 인게임의 진행이 힘들다. 왜냐면 나는 스파 콤보도 모르기 때문에. 음...
아, 이 디렉터 한 명 일 대가 개판 쳐놨고 개발진으로 내려오고 이 대 디렉터. 아이고, 그렇지. 운영 잘하네요. 벵가시래요. 아, 그래도 랭크매치 돌리면 만날 수 있겠네요. 자, 철권을 하면은 장점이 일단은 그거다. 스파보다는 트래픽량이 적다. 근데 재미가 있다. 손풀기 게임 갑시다. 그래, 오늘은 너로 정했어. 테켄! 아닌가, 인간나무 할까? 아, 인간나무를 하러 갈까요? 철권을 하러 갈까요? 두 개 못해요. 원래라면은 그 두 개, 두 개 알려있거든요. 일 부, 이 부로 열두 시 전후. 아, 근데 오늘은 과제할 거기 때문에, 아, 인간나무 하러 가자. 인간나무 갑자기 땡긴다. <laughs> 자, 아쉽지만 킹은 다음 기회에 인간나무 보러 갑시다. 인간나무 겁나 궁금해. <laughs> 벌슨들이. 아, 영어 닉네임까지 지어주는 거예요? 어우, 고맙죠. 인간나무. 아, 인간나무 한번 보러 갑시다. 재밌을 것 같아. 아, 인간나무 못 참지. 인간나무 어떻게 참아. 어? 와, 이거 무슨 어디였지? 월드 투어인가? 거기 가면은 할 수 있던데요? 그냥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인간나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보러 갑시다. 자, 그러면 이번 주 노가리가 겁나 짧긴 하죠? 십 분 했네 방송. <laughs> 노가리 십 분. 아니 뭐 어쩌겠어, 과제 너무 많은데. 자, 그러면은 노가리 여기까지 하고 바로 갑시다. 인간나무. 노가리 안녕. 겁나 짧긴 하다.